이재명 대표 유치장 갈 수도 있나? 운명의 날은 3월 28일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유치장에 수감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오는 3월 28일 법원이 그의 증인 불출석에 대해 어떤 조치를 내릴지가 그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현재 이 대표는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과 관련된 재판에서 증인으로 소환된 상태입니다. 해당 재판은 민간사업자 김만배 씨 등 5인을 상대로 진행 중이며 이 대표는 정진상 전 실장과 함께 핵심 증인으로 지정됐습니다. 하지만 그는 지난 3월 21일과 24일 두 차례나 법정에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는 사유서를 제출했지만 두 번째는 무단 불출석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재판부는 과태료 300만 원을 부과했습니다. 주목할 부분은 재판부가 통상적인 사건과 동일하게 처리하겠다고 밝힌 대목입니다. 형사소송법상 증인이 정당한 사유 없이 출석을 거부하면 법원은 과태료 부과를 시작으로 강제구인 그리고 감치 명령까지 순차적으로 조치할 수 있습니다. 감치란 증인을 유치장에 일정 기간 직접 수감하는 행정처분입니다. 형벌은 아니지만 강한 강제력을 가진 조치입니다. 특히 이번 재판을 담당하는 조형우 판사는 법원 내에서도 원칙주의자로 정평이 나 있으며 정치적 인물이라 하더라도 법 절차를 엄격히 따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재명 대표는 증인 출석을 거부하고 있는 걸까요? 이번 증인 신문은 단순히 한두 시간에 그치지 않습니다. 하루 종일 진행되는 신문을 최소 6회 이상 받아야 하는 일정으로 정치적으로나 심리적으로 큰 부담을 안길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검찰과 변호인단이 모든 진술에 대해 치열한 반박과 재질문을 이어가기 때문에 진술 과정에서 위증 위험도 커지게 됩니다. 실제로 이 대표는 그간 진술 번복이나 사실 왜곡 논란에 여러 차례 휘말린 바 있어 이번 증언이 위증죄로 이어질 가능성 또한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 때문에 처음부터 증언대에 서지 않겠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오는 3월 28일 이 대표가 법정에 출석하지 않을 경우 감치 결정이 내려질 가능성이 현실화될 수 있습니다.